베리야, 오빠 케이크 사러 가자. 케이크 사러 가자. 베리. 필요한가? 엄마 갈 건데. 오빠 케이크 사러 가자. 같이 갈 거야? 넌 집에 있어. 엄마 혼자 갔다 올게. 맛있는 케이크 사가지고. 베리 안녕. 안녕. 엄마 갔다 올게. 내일 찬이 생일이어서 케이크 사러 가는 중이에요. 찬이하고 늘 쇼핑하던 곳으로 갈 거예요. 자, 갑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 26도. 와, 따뜻하고 이런 날은 비치 가기 굉장히 좋은 날이죠.
You have left the school zone.
이제 스트라스필드에 다 왔네요. 찬이하고 항상 쇼핑하던 데예요. 찬이가 잘하던 곳 들어갑니다. 지금은 케이크 사러 가는 중이에요. 여기는 저쪽에 푸드코트가 보이네요. 우리 찬이 놀던 곳. 찬이가 제일 잘 먹던 케이크를 사려고 해요. 예. 찬이 어려서 마구 뛰어놀던 곳이네요. 자, 찬이가 즐겨 먹던 빵을 사러 들어갑니다. 레인보우 빵집에서 케이크를 사고 나왔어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미역국을 끓일 거예요. 이거는 미역국에 들어갈 꽃살 소고기. 그 다음에 이제 미역 넣고 미역을 좀 불릴 거예요. 이렇게 미역을 넣었어요. 물로 좀 담가 놔야 돼요. 이렇게 미역을 불려놓고 지금은 미역국을 하려고 고기하고 마늘하고 볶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이제 이렇게 뽑고 미역 불린 거를 볼게요. 미역이 이렇게 우와 엄청 많이 불려 있어요. 지금은 다시 미역을 여기다 넣었어요. 미역을 넣고 맛있는 미역국이 곧 될 거예요. 미역국은 이렇게 끓이고 있고요. 이제 우리 찬이가 제일 좋아하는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따당! 다 이렇게 썰었어요. 자, 이제 고기를 넣고 만들어 보자고요. 미역국은 정말 잘 끓고 있네요. 카레도 이제 다 끝났네요. 맛있어 보여요. 지난번 찬이 콘서트 때 시드니 왔을 때 카레가 먹고 싶다 해서 카레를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카레를 태운 거예요. 그 태운 카레를 먹는 찬이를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야, 여기. 오늘은 우리 찬이 생일날이네요. 우리 찬이가 태어난 날이에요. 찬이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놔봤는데 우리 찬이 케이크도 있고요. 찬이 생일상을 못 해준 지가 <clears throat> 거의 10년이 돼가는 것 같아요.
매년 이렇게 그냥 호주에서 찬이를 위해 음식을 차려놓고 우리 식구들끼리만 먹었고 찬이는 없었는데 지금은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우리 찬이가 외롭지 않더라고요. 그 생일날도 가족이 없어도. 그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찬이 예쁘게 자라줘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찬이로 커줘서 너무 고맙고 엄마 아들로 태어나 주어서 고맙고 내가 우리 찬이의 엄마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다. 찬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고 생일 너무너무 축하해. 사랑해, 찬이. 맛있게 먹자. 사랑해.